<laughs> 자, 해봐. 자, 백 퍼센트.
아이씨.
어.
야.
너무 멋있게 치려는 게 몸에 밴 것 같아.
스타잖아, 스타.
아니, <laughs>
스타. 어.
몬스타. <laughs> 몬스타.
유튜브 스타.
자, 그렇지.
야.
아, 역시 안경형 달라. 아, 다시. 옆으로 걸 때 중요한 거는 뭘까? 아, 스타님! 말을 하세요, 말을.
뭐 다 몰라. 나만 모르는 게 아니고.
아니, 봐봐.
다른 사람, 다 유튜브 보는 사람들은 진짜 와, 진짜 유튜브 막 힘들겠다 생각한다고.
어. 우리가 중펜이니까 세이크보다는 손목이 어때?
어.
더 잘 돌려지잖아.
아, 이게 돌아간다고?
어, 더 많은 범위를 더 많이 내려갈 수 있잖아, 중펜이.
음, 음.
무슨 말인지 이해는 했지?
셰이크는 좀 한계가 있지.
그렇지, 중펜이 더 많이 돌아가잖아.
어.
세이크도 사실은 카트볼이 왔을 때 옆으로 공을 걸 수는 있는데 중펜은 조금 더 쉽게 걸 수 있단 말이야.
음.
옆으로 걸었을 때 장점은 상대방의 코스를 화 쪽으로 쉽게 못 빼고 한정적으로 디펜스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음. 그러면 그 다음에 연계도 가능한데 음. 일단 중요한 건 형이 잘 걸어야지.
걸어라. 에이, 이거는, 아유.
<laughs> 자, 뭘, 뭐, 뭐, 잘 걸잖아.
어, 뭐, 그래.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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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laughs>
자, 내려서.
아이고.
아니, 여기다 걸지 말고 여기다 걸어봐. 어, 백 쪽에다가.
아, 알았어.
자, 백 쪽, 백 쪽.
줘? 아이고.
<laughs> 그래서 백 쪽.
아, 이쪽으로 가자. 오, 아이고.
백 쪽.
좋아.
백 쪽.
좋아. 아, 이쪽으로.
더 백 쪽.
더 빼 쪽? 이쪽?
여기, 여기 더.
아, 알았어.
그렇지.
이렇게.
알았다며.
아니, 근데 그, 그지?
<laughs> 눈이 공을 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허리만 낮추는 게 아니라 다리가 같이 내려가야 된단 말이야.
음.
공이 쭉 내려오는 걸 기다리고 옆에를 맞추는 게 일 번이라고. 음. 공을 보고 기다리는 자세를 만들려면 자세가 더 많이 숙여져야 된다.
낮추자. 어.
숙여. 근데 왜 화로만 갈까? 그냥 못 치는 거 아닐까?
<laughs> 아니,
<laughs> 아, 자세가 너무 안 이뻐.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아니, 뭐.
봐봐, 봐봐. 봐봐.
<laughs> 아니, 자기가 그렇게 가르쳐 줘놓고.
뭐 내가, 내가 언제 카트볼을 걸 때 주세요.
<laughs>
내가 또 저럴 줄 알았어. 카트를 툭 찍어서.
아, 이렇게 주라고?
그렇지. 카트를 하듯이 줘보라고.
아, 알았어. 아,
내려왔어. 아유, 미안. <laughs> 좋아하지 마. 미스할 수도 있지.
잘 좀 하라고.
<laughs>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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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나왔어. 옆에를 맞춰야 되잖아. 옆에.
어,
오케이? 형은 지금 옆에를 맞추려고 어떻게 되냐면 자세가 여기가 무너져, 너무.
어, 아,
이게 무너지면 봐봐. 무너지면 당연히 화로만 가지.
어,
이쪽으로 팔, 팔 따로 몸 따로잖아.
응,
이렇게 된다고 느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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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느낌 자체가 약간 여기가 더 기울어진단 말이야.
음, 음,
자세만 일자로 내려. 내리고 나서 헤드 내리고 공의 옆면 여기만 치면 공이 일로 가잖아.
음,
옆.
음.
다시 내리고 옆. 이걸 마린이 되게 많이 한다고. 옆으로 맞추는 탁구를. 옆. 카트 점점 세지는 것 같다. <laughs> 옆. 자, 다시. 그래서 내리고 옆으로. 아우, 다시. <laughs> 어, 나 연습을 좀 많이 해야겠어. 내가 형 앞에서 십억을 못 보이겠어. 내리고 옆으로. 이해했지?
오케이.
그러면 자, 두 가지만 일단은 먼저 기억을 해. 헤드가 내려가야 공을 옆으로 칠 수 있고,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면을 많이 주고 치는 타법이 아니라 옆에를 치려면 옆으로 돌아가 있고, 음.
음, 그렇지.
그리고 헤드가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음. 자세를 많이 낮춘다.
음, 음.
오케이? 그런 다음에 손목에 힘을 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게 갖춰지고 나서 그 다음에 손목을, 손목에 힘을 주라고.
음,
그래서 옆에. 그럼 빨리 치려고 하지 말고 옆에.
음,
그리고 타이밍을 조금 더 늦춰야 돼. 줘봐. 내가 제대로 해볼게. 더 옆으로 치면서 스윙이랑 몸이 앞으로 돌아 나오는, 이렇게.
음,
그래서 깔는 느낌이 아니야. 면이 이렇게 많은 상태에서는 앞으로 임팩트를 쳐서 세게 제끼는 거고.
음, 오케이.
헤드, 옆.
오케이.
이런 느낌이야. 시계로 봤을 때 이렇게 여기 시계가 있다고 하면 한 일곱 시 정도?
이거 없이.
어, 일곱 시에 밑에. 세이크는 이 각이 조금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음. 중펜은 헤드만 내려주고 옆으로 누, 눕히면 일곱 시 밑에 부분이 맞는단 말이야.
옆으로.
그렇지. 횡회전이 먹지.
어,
그렇지. 자, 횡.
좋아.
오케이. 근데 그렇게 하면서 어깨 어떻게 되라 그랬어?
좋아.
어깨.
어.
어깨도 같이 앞으로 돌아와야지.
이렇게 돌아오라고.
그래야 폼이 좀 이거보다는 이런 느낌으로 와야 되잖아. 그래야 다음 볼 형이 백드라이브를 걸든 음. 돌아서든 뭔가를 할 거 아니야. 다시. 오케이. 다시 옆에 주면서, 그렇지. 더 옆에. 그렇지. 더 횡이 먹어야 돼. 횡.
저, 아유.
그렇지. 더 내리고, 아우.
아이고.
하나.
우, 좀 더 늦게, 늦게 쳐야지, 늦게 쳐야지.
다시 하나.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형이 그래도 좀 잘 걸긴 하거든?
어, 어,
내가 디펜스를 한번 해볼게. 자, 걸고 디펜스를 하면 횡회전이 이렇게 쫙 먹어가니까 쇼트를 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어디야?
어, 어,
백 쪽으로 온단 말이야.
어, 음, 아, 걸고,
오케이? 이해했지? 그러면 걸고 걸고 백 쪽을 먼저 준비해야 되는데 엉덩이 뺐잖아 지금. 다시.
어,
자, 하나 걸고 여기.
어, 어, 오케이.
이건 왜 들은 거야? <laughs> 다시.
<laughs>
자, 하고 백 쪽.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옆으로 걸었을 때는 그 다음에 생각을 많이 해야 돼.
음, 음,
이걸로 끝내겠다는 백드라이브가 아니라 이거에 의해서 내가 중진에서 백드라이브를 걸든지 음. 아니면 돌아서서 드라이브 걸든지에 대한 시스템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돌 거면 확 돌아야지.
어. 완전 뭐 이렇게 확 빠지라고 하는 거야.
그렇지. 확 빠져야지. 자, 커트볼을 하고 돌아.
오, 그러니까 이런, 이런 느낌, 어, 야.
걸고 나서 그냥 생각 없이 도는 게 아니라 건 다음에 라켓이랑 공을 맞추면서 돌아야 돼.
어. 아, 그렇게?
어, 자, 하고 자, 아, 정말 못 치네요.
오, 야, 이거, 이거.
<laughs> 준비.
<laughs> 아니,
자, 하고 빨리 돌면 <laughs> 테니스의 왕자야?
아이고, 야. 아니.
왜 날라다녀? 자, 하고, 아, 진짜.
아이씨.
다시. 자, 걸고 옆으로. 그렇지. 요런 느낌이 나야 된단 말이야.
어, 어.
자, 옆으로 확 돌아.
어.
그렇지. 어, 우연인가? <laughs> 자, 하고 돌아.
아이고, 아이고.
아, 자세 쓴다. 이건 또 다른 문제야.
아, 또 다른 문제.
그러니까 이건 하드라이브의 문제고, 돌았을 때 방금 타이밍은 괜찮아.
아, 아.
줘봐. 자, 걸었어.
오, 이거야.
그럼 막아봐.
알았어.
두 가지잖아.
어.
거의 백 쪽으로 확률이 많으니까 내가 중진으로 떨어져서 백드라이브를 하나 더 걸 건지, 아니면 걸고 나서 돌아가지고 제낄 건지, 요걸 생각해야 돼.
응. 어. 근데 그거 힘든 것 같은데, 아무리.
그러니까 알려주는 거야.
어,
자, 옆, 빵! 요렇게. 이게 시스템이야.
어, 어, 어,
첫 번째. 그런 다음에 백 쪽으로 많이 오는 경험이 생기고, 그러면 이제 좀 멋있는 걸 해야겠어.
어.
그 다음 뭐야?
<laughs>
이거 하고 쭉.
오,
자, 옆으로 돌리고 쭉.
오, 됐어.
오케이? 백드라이브 하고 그러면서 쭉.
오, 나이스.
오케이? 이런 느낌이라.
어,
그러니까 돌면서 공의 위치, 그리고 돌았을 때 면 살리고 앞으로 쭉 넘어간다.
어, 오케이.
오케이? 정리를 하면 일 번이 자세를 낮춰야 되고 음.
어.
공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 번은 헤드가 내려가 있어야 돼. 음. 삼 번은 일곱 시.
근데 하나만 또 궁금한 거.
오케이? 응.
얘기할 때 분명히 이게 커트를 이렇게 걸면 카트가 먹을 때가 있는데, 방금 전에 제가 받았을 때는 그냥 다 그냥 평범한 그냥 드라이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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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쪽이 못 받으시니까 제가 살살 한 거죠.
아, 살살한 거.
시범을 보이려고.
아, 시범. 아.
아니, 센 거를 원해요?
센 거 원하죠.
오케이, 오케이. 다시 와보세요.
어, 어.
<laughs> 뒤졌다. <laughs> 아, 그걸 못 느끼셨구나.
<laughs> 아, 제가 못 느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걸면 이렇게 된다고.
어, 야, 야. 어. 어, 야. 어, 되게.
자, 그래서 어, 못 봤지.
아, 아, 이건 뭐, 대박.
자, 옆에.
어, 이거.
못 맞, 맞추지도 못하면서 무슨 옆에, 옆에 많이 주면 이거 어떻게 받아, 이걸. 이걸 못 받죠.
어, 대박.
자, 옆에.
어, 어, 대박.
어, 깎여서, 그러니까 완전히 깎인다기보다 회전이 되게 많이 먹으니까 옆으로 형 빠져, 백 퍼센트.
어, 오!
이거 주면 못 받아, 이거.
이거 진짜 힘들다.
형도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정리하면 아까처럼 된 거죠.
그러면은, 어, 어, 아이고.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충격 먹은 거야? 자세 낮추고, 공 눈으로 밑에 보고, 헤드 내리고, 음. 일곱 시 맞추고.
오케이.
오케이, 이것만 가보자고. 자, 옆, 그렇지. 아, 그렇지. 조금 더 눕혀도 돼.
또 더 넣. 그럼 이거는 커트가 많으면 좋겠다.
그렇지. 조금 더 끌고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커트가 진짜 많아도 이거 커트가 많을 때 하면 더 잘 돼.
어, 음, 어, 어, 훨씬 잘 돼.
더 많으면 더 옆에가 쫙 먹으니까.
오, 이거 더, 더 안정적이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많이 왔을 때 형이 좀 걸 수 있는 기술인데 지금 약간 탈출 느낌 나긴 하는데 그래도 폼은 점차 내가 바꿀 거야.
이렇게, 이렇게만 올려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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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요거에 이은 시스템은 뭐냐? 어. 요거를 하고 받으면 백드라이브. 요게 나오는 게 일 번으로.
어, 음,
자, 하고 자, 그렇지. 요거랑.
어, 돌리고,
그리고 돌아왔을 때 자신 있게 돌면서 라켓이랑 눈, 자세, 공 보고 하!
공 맞추기.
그렇지. 요 느낌이야.
아, 어,
그러니까 시스템을 할 거면 돌아서거랑 백드라이브를 생각을 해야 되고, 카트볼 요거 이 백드라이브만 걸 거면 형이 안전하게 내리고 옆으로 가야 되는 거야.
어, 음,
이해했지? 자, 자, 하나, 오!
아유,
아, 그지? 자, 스타님 보여주세요!
자!
오케이!
<laughs>
근데 어색했어. <laughs> 됐어.